우리들의 첫 책 쓰기. 많은 사람들을 즐겁게도 해주고 유익한 정보들도 전해주는 많은 책들. 이 책은 누가 쓸까요? 소설가, 시인, 유명한 사람들이 쓰는 걸로 알고 있는 이 책을 여러분이 쓴다면 어떨까요? 여러분도 여러분의 눈높이에 맞는 우리만의 책을 써보고 싶지 않은가요? 우리들이 책을 쓴다고요? 책을 써보고 싶다 해도 어떻게 써야 할지 막막하다고요? 그 고민을 해결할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이 있습니다. 바로 혼자 쓰는 것이 아니라 친구들과 함께 쓰는 것. 협력적 책쓰기는 기획부터 자료조사, 집필, 인쇄까지 모든 과정을 함께 협력하며 경험하고 하나의 책을 완성하는 활동. 책쓰기를 통해 소통과 협력의 즐거움을 경험하는 뜻깊은 여정이죠. 프로젝트 수업을 통해 접할 수도 있고 더 많은 관심이 있다면 책 쓰는 동아리를 만들어 시도해 볼 수도 있겠죠. 책 쓰기, 왜 할까요? 협력적 책쓰기 활동을 하면 무엇이 좋을까요? 우리들의 이야기를 우리들의 눈높이에서 함께 책으로 써본다는 즐거운 경험을 나눌 수 있어요. 친구들과 함께하는 책쓰기를 통해 나와 다른 다양한 생각을 만날 수 있고 서로 소통하고 협력하는 과정을 통해 우리라는 의미도 발견할 수 있죠. 그리고 우리의 삶과 만나는 책쓰기를 통해 함께 훌쩍 성장할 수도 있습니다. 협력적 책쓰기 과정. 그렇다면 협력적 책쓰기 과정은 어떻게 진행될까요? 모든 과정을 살펴보았으니 이제 본격적으로 실행해 볼 수 있는 방법을 살펴볼까요? 협력적 책쓰기 사례 1. 교과 수업 활동으로 책쓰기. 협력적 책쓰기 방법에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먼저 교과 수업 활동을 모아 책을 쓰는 방법이 있습니다.
프로젝트 수업이나 탐구학습 내용을 책으로 펴내는 것이죠. 예를 들면 작가 탐구 수업, 수학 공식이나 과학 법칙에 대한 탐구, 예술가에 대한 탐구 수업 등의 결과물을 모으고 편집해서 한 권의 책으로 묶어낼 수 있습니다. 또한 한 학기 한 권 읽기 수업으로 책을 읽은 후 독서 대화, 토론, 체험활동, 서평 쓰기 등을 진행하고 그 결과물을 책으로 묶을 수도 있죠. 최근에 소설 쓰기 수업을 하고 있는 학생들을 한번 만나볼까요? 누구나 한 번쯤 작가가 되는 꿈을 꾸죠. 그 꿈을 국어 시간에 실현하고 직접 책으로 엮어낸 학생들이 있습니다. 국어 수업 시간인데요. 학생들이 상상력 놀이를 합니다.
예를 들면 우리 활동지는 어떤
구체적인 단어를 하나 정하고 그 단어로 할 수 있는 동작을 넣어 문장을 완성합니다. 그 문장을 결말로 해서 짧은 이야기를 만드는 활동입니다. 같은 문장을 결말로 해서 슬픈 결말의 글, 기쁜 결말의 글을 완성합니다. 이번에는 사진 한 장으로 인물에 대해 상상해보고 이야기를 구성해봅니다. 친구들과 함께 아이디어를 생성하니 웃음이 끊이지 않습니다. 이런 상상력 놀이는 상상력을 키워줄 뿐만 아니라 이야기가 갖추어야 할 개연성을 연습하는 중요한 단계가 됩니다.
친구들하고 이렇게 얘기를 하고 토론식으로 진행을 하다 보니까 의견을 공유하고 또 제 생각도 마음껏 펼치고 그래서 되게 생각보다 재밌고 유익했던 것 같고.
각자의 창의력을 이용해서 이렇게 내용을, 이야기를 만들어 나가는 활동들이 되게 유익하기도 했었고 재밌기도 했었고 되게 새롭게 느껴지기도 해서 좋았던 것 같습니다.
이후 학생들은 단편소설 주제 정하기, 시놉시스 구성하기, 스토리보드 짜기, 인물 창조하기, 초고 쓰기, 고쳐 쓰기의 단계를 거쳐 작품을 완성합니다. 중요한 것은 각 단계마다 친구들의 의견을 들을 수 있는 합평의 시간을 갖는 것인데요. 글은 각자 쓰지만 단계마다 친구들의 도움을 받으니 작품 완성이 한결 수월해지고 작품의 완성도도 높아집니다.
네, 많이 힘들었고 그리고 저희가 이렇게 중간중간에 한 명씩 서로서로 읽으면서 피드백을 하는 때가 있었어요. 근데 그러면서 되게 약간 많이 고쳐야 될 부분도 찾고 그러면서 조금 네, 반성도 하고 재미도 있고 그랬던 것 같아요.
되게 만족스럽고 뿌듯하죠. 그리고 친구들께 물론 제가 쓰는 것도 재밌는데 친구들 걸 읽어보고 그거에 대해서 이야기 나누는 게 더 좋았어요.
발단, 전개, 절정, 결말 이야기를 꾸미고 나서도 서로 얘기하면서 고칠 부분들을 서로 조언해주고 그리고 원고를 완성한 다음에도 완성하고 끝이 아니라 서로 둘러보고 나누어 본 다음에 그리고 나서 그 작품에 대해서 해줄 수 있는 충고들을 같이 나누게 돼요. 그러면 아이들이 내 작품을 혼자서 쓰고 끝나는 게 아니라 친구들과 함께 의논을 하면서 이야기를 더 탄탄하게 만들어가기 때문에 기본적인 작품의 질과 그 수준도 향상이 되고 그래서 아이들의 만족도도 더 높은 것 같습니다.
협력적 책쓰기 사례 2. 동아리 활동으로 책쓰기. 학기 초에 책쓰기 자율 동아리를 조직하거나 정규 동아리에서 활동했던 내용을 사진 자료와 함께 모아두었다가 책으로 쓰는 방법도 있습니다. 소설 쓰기에 관심이 있는 친구들이라면 소설 창작 동아리를 조직해서 소설 모음집을 펴낼 수도 있어요. 동북중학교 소설 창작 동아리를 이끌고 계시는 한상규 선생님과 학생들의 인터뷰를 들어볼까요?
일본이나 우리나라 사회가 되게 실업률이 되게 높고 그 꿈이 없는 사람들도 많고 그런 직장인이 되고 싶은데 면접에서 탈락하고 막 그런 사람도 많잖아요. 그러는 사람들의 현실을 한번 생각해서 글을 써보고 싶었어요.
그 작가라는 직업이 굉장히 고달프구나 그런 걸 많이 느꼈고, 그리고 이 책을 만들게 되면서 저 또한 많은 지식들을 알아가게 됨으로써 그 일석이조인 것 같습니다.
동기부여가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애들한테 이 책 쓰는 게 어려운 게 아니다, 쉬운 거다, 그리고 누구나 할 수 있는 거다, 이런 동기부여를 해줌으로써 그 애들이 이제 저자, 그러니까 그 독자에서 저자로 나아가는 그런 길을 이제 알려주는 게 가장 큰 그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협력적 책쓰기 사례 3. 자유학기, 자유학년 주제 선택 프로그램 활용해 책쓰기. 학교별로 운영되는 자유학기나 자유학년 주제 선택 프로그램으로 책쓰기반을 개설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 만화 그리기에 관심이 많은 학생들을 모집해서 각자 그린 만화를 모아 만화책을 펴낼 수도 있고, 우리 주변의 불편을 함께 고민하고 해결하고자 하는 학생들이라면 메이커 교육반에서 탐구한 결과물을 3D 프린터나 목공 등을 활용해 제작하는 과정과 결과를 사진 자료와 함께 정리해서 책으로 쓸 수도 있습니다.
협력적 책쓰기 사례 4. 학기, 학년말 프로그램을 활용해 책쓰기. 3학년들이라면 정규 시험이 모두 끝나고 고등학교 입학 준비를 하는 자기개발 시기를 활용해보는 것은 어떨까요? 우리만의 책을 써보고 졸업하는 것도 의미가 있겠죠. 여러 교과 선생님들이 함께 통합 수업으로 진행한다면 더 좋을 텐데요. 여러 교과가 통합되어 이루어진 내나무 프로젝트 수업을 사례로 들어볼까요?
향나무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이 향나무는
과학과에서는 교정에 있는 나무들 중에 학생들이 각자 마음에 드는 내나무를 정하게 하고 식물 도감이나 백과사전을 참고해서 그 나무의 특징을 정리합니다. 그리고 미술과에서는 내나무로 정한 나무를 관찰하거나 도감을 참고해 상세화 그리기 수업을 진행하고, 국어과에서는 내나무에 대한 설명문 쓰기나 창작시 쓰기를 진행합니다. 이럴 경우 음악과에서는 창작시를 바탕으로 노래를 만들어 부를 수도 있겠죠. 또 더 나아가 내나무 영상 광고를 만든 후 발표 시간을 가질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다양한 방법의 책쓰기 활동이 모두 끝났다면 이제 필요한 것은 협력적 책쓰기 과정의 마지막 단계인 편집과 인쇄. 책의 본문을 쓸 때 미리 편집용지를 설정하고 한글의 스타일 기능을 활용해 글을 쓰기 시작하면 편집이 좀 더 수월해지게 됩니다. 책이 완성되면 도서실이나 교실에 학생들의 책을 전시하고 책을 쓴 소감을 발표하거나 책의 내용을 낭독하는 시간을 가져보는 것이 좋은데요. 이 과정을 통해 학생들의 성취감은 더욱 커질 뿐만 아니라 이후 진짜 작가로 성장해가는 계기가 될 수 있기 때문이죠. 여기에 더해서 만일 친구들과 함께 책을 완성한 뒤 출판 기념회까지 하고 나면 여러분은 뭐든 할 수 있을 것 같은 자신감과 성취감을 느끼게 될 거예요. 우리의 첫 책 쓰기. 여러분도 작가로 불려질 준비가 되었나요?